반갑습니다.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줌 구강악안면외과의 이주민 원장입니다. 요즘에 핫한 뭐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넘는 스카이캐슬을 보면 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 이런 단어 있잖아요. 그 아갈머리 영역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치료하는 과, 아갈머리 외과가 구강악안면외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전문 과목인 구강악안면외과는 어떤 과인지, 무슨 일을 하는 과이고 어떤 진료를 하는지, 발음도 조금 어려운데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 아가리, 아갈머리, 아갈머리 외과. 일단 단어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구강이라는 말은 입이라는 말이고요. 악이라는 말은 턱이라는 말이고, 안면이라는 말은 얼굴이라는 말이거든요. 처음 생겼을 때는 구강외과라고 불렸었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어, 학회 이름이 구강외과 학회에서 구강악안면외과 학회로 바뀌면서 현재는 전문 과목도 구강악안면외과 학회도 구강악안면외과 학회 해가지고 이름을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름을 조금 편하게 지었으면 좋았을 텐데 입, 턱, 얼굴 외과라든지 턱, 얼굴 외과라든지 했으면 일반인들에게 전달이 조금 더 쉬웠을 텐데요. 선배님들께서 많은 생각이 있으셨겠지만 어렵기는 어렵습니다. 친구들이나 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나 가족, 친척들한테 물어보면 발음이 어려워서 기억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구강악안면외과 진료하는 영역을 살펴보면 일반인들이 잘 아는 사랑니, 발치, 치과 소수술들, 임플란트 수술 같은 것도 일종의 치과 소수술이고요. 치과 소수술을 담당하는 영역이 하나 있고, 턱관절을 치료하는 방법이 이제 뭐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요법 등의 보존적인 요법도 있겠지만 관절간 세척술이라든지 관절 주변에 이제 디스크 수술하는 거 있거든요. 그런 수술도 구강악안면외과적 영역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쳤을 때 외상이라고 그러는데요. 교통사고를 당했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맞았거나 스포츠 트라우마라고 해서 운동하다가 얼굴 쪽에 다쳤을 때, 입이 다쳤을 때, 그다음에 질병의 영역으로 갔을 때는 물혹이라든지 종양, 악성 종양은 이제 암이 될 수 있겠죠. 구강암 절제술, 그리고 구강암을 절제하고 나면 악안면 영역에 재건을 해야 되거든요. 필요하면 뭐 팔이라든지 가슴이라든지 다리 같은 데서 어, 조직을 떼서 붙여넣는 재건수술까지 저희 과 영역에 포함될 수 있을 거고요. 양악수술이나 뭐 안면윤곽수술, 골격의 기형을 치료하는 수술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선천적인 기형으로 넘어가면 이제 구순구개열이나 악안면 영역의 기형을 유발하는 증후군들이 꽤 있거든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드물기는 하지만 그런 거를 처치하는 수술적인 치료도 구강악안면외과적인 영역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뭔가 좀 말도 되게 어렵고 복잡한데요. 입과 턱, 얼굴 쪽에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처치는 저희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가 전문이니까 저희 병원에 꼭 안 오셔도 되고요. 그 전국에 여러 개 구강악안면외과 과들이 있으니 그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국한해서 얘기를 하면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가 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치과의사 면허를 따야 되는 거고요. 수련 전문기관에서 일 년의 인턴 생활을 거치고 어, 삼 년의 구강악안면외과 전공의 생활을 거쳐야지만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어, 그 자격 시험을 통과해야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자격증을 받게 되는 거고, 그 자격증을 받아야 저처럼 이렇게 구강악안면외과 이름을 걸고 어, 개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강악안면외과. 우리 아들한테 시키면 되게 잘하던데, 진아니 발음할 수 있냐? 잘할 수 있어?
구강악안면외과.
다시.
구강악안면외과.
영어로?
Oral and Maxillofacial Surgery.
아유, 아니, oral, oral이. 저, oral.
Oral. Oral and Maxillofacial Surgery.
아갈머리 외과. 아갈머리 외과. 아갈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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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리, 아가리 외과, 아갈머리 외과. 이상 줌 구강악안면외과, 아, 발음이 어렵다. 줌 구강악안면외과 이주민이었습니다. 그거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이거 뭐 타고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냐? 아니면 어쩔 수 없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두 분의 전문의가 저희 병원에 계시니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